네, 안녕하세요. 팬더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볼 것은 이런 곡선 벽체에 타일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져 있는 이러한 형태예요. 그래서 곡선 이렇게 가다가 예, 여기는 직선이고 여기도 또 다시 예, 이렇게 곡선인 형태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쓰리디 Max 중급 정도만 되시면 어떤 방법을 동원하시던 간에 어쨌든 이러한 결과물 모델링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는 이제 실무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실무에서는요 정말 수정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 벽체의 길이를 늘려봐라 줄여봐라부터 해서 이 높이도 뭐 바꿔봐라, 별의별 수정이 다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솔루션은 수정이 굉장히 용이하면서 모델링 할 때도 좀 인터랙티브하게 내가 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정말 많은 이 벽체 모델링하는 기법들이 있지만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방법은 쓰리디 Max 이공이삼 점 이에서 새롭게 추가된 Array 모디파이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정확한 도면이 없기 때문에 대략적인 dimension 정의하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이제 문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벽체의 높이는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를, 음, 한 이천사백으로 정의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요 reveal이라고 하나요? 뭐 어쨌든 이 아이는 우리가 한 육 밀리미터 정도로 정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타일의 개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정확하게 아홉 개죠. 자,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dimension, 요 하나의 타일의 높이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죠. 네, 이천사백에서 요게 지금 그 reveal이 열 개잖아요. 열 개. 가로 열 개에 육 밀리미터니까 육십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천사백 빼기 육십은 이천삼백사십이 되고 총 타일의 개수가 아홉 개니까 구로 한번 나눠봅시다. 그러면 하나의 타일의 높이가 나오겠죠. 예, 이백육십 밀리미터 이렇게 상정하고 일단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Max고요. 저는 이제 renderer를 Corona로 쓸 거예요. 물론 모델링 관련한 대부분의 강좌이기 때문에 V-Ray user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아이피알이 Corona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제가 그냥 Corona 쓰는 것 뿐이에요. 자, 일단은 기본적인, 예, 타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자, 서클 사용했고요. radius는 십오 밀리미터 정도 쓸 거고요. 자, 우리는 이제 반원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Edit Spline 하셔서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 주셔야겠죠. 자, Array modifier 쓸 건데요. 기본적으로 array는 요 X축으로 이렇게 쭉 정렬을 하는 거니까 자, 이쪽을 잘라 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 뭐 어느 쪽을 자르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쪽을 자를게요. 자, 그리고 타일 기본 모듈 높이 우리 이백육십 정도로 하기로 했었죠. 자, 이 상태에서 Array modifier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축으로 그리드 타입 다섯 개가 이렇게 배열이 되는데 우리는 그리드 타입이 아니라 spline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spline 모드 바꿔주시고 pick spline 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게 되는데 예, 카운트 개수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개수가 아니라 필 하시게 되면 이 spline을 따라 예, 전부 다 이렇게 필 채우는 예, 이렇게 명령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여기 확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spline의 끝점은 여기인데 물체의 중심이 여기에 딱 와 있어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 자, 일단 array를 좀 비활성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피봇이라고 하죠. 물체의 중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피봇의 중심 위치와 방향에 따라서 이것들이 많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Affect 가셔서 Affect Pivot Only, 자, 이 아이를 요 왼쪽에다가 맞춰줄 겁니다. 얼라인 명령어 쓸 거예요. 저는 단축키 쓰는데, 자, X축으로 pivot point가 미니멈으로 가라. 여기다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 Array 다시 켜볼게요. 자, user vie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예, 피봇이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오른쪽 끝에 보시면 문제가 하나 있어요. 예, 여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채우는 거다 보니까 여기 하나가 이렇게 남아서 옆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이를 없애주도록 할 거예요. 없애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간격이라고 하죠. reveal이라고 하기 좀 애매한데 이 간격을 우리는 육 밀리미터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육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Z축으로도 우리 아홉 개 배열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카운트 자, 아홉 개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랑 여기랑 떨어져 있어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spacing 간격이죠. 예, 육 밀리미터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죠. 얘가 바닥에 딱 붙어 있어요. 그럼 바닥에서도 육 밀리미터 띄워야겠죠. 이건 어디서 하냐? Transform 이동이죠. 그래서 Z축으로 예, 육 밀리미터 이동해 주시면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다 완성이 되어졌고요. 자, 기본이 되는 spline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V 하셔서 제자리 카피 하시고요. 뒤쪽에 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modifier 우리 이천사백 밀리미터 하기로 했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다 됐는데 아까 참고 이미지에서 보시면 여기에 개구부 같이 예, 구멍이 있었어요. 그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view, 박스 명령어 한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될래나요? 자, 그리고 poly로 converting. 자, 이 상태에서 Array된 물체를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리무브라는 명령어가 있어서 자, pick cull object 클릭하시고 이 아이를 선택해 주시면 에프 삼 눌러볼게요. 이 박스 안에 포함된 아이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반대적인 게 필요하기 때문에 invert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면에도 동일하게 해줘야겠죠. 자, 박스 잡으시고 element 선택하신 다음에 Rotate Shift에서 element 복사해 주도록 할 거예요. 예. 오케이. 그리고 이 아이 예, 적당한 위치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자, 렌더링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피알. 뭐 저는 이제 VRay가 아니라 Corona 쓰고 있는데 이게 좀 빨라서 그래요. 자, 이 아이가 렌더링에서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택한 상태에서 Object Property 들어가셔서 자, Renderable 비활성화 해주시면 되겠죠. 뭐 뒤쪽 벽은 모델링 하셔서 뚫어주시면 되고요. 자, 왜 이렇게 작업을 하느냐? 물론 Array modifier에다가 Edit Poly 하셔가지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지워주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가 Array에서 내가 만약에 음, 뭐 이렇게 개수를 바꾼다든지 할 때 자, 이렇게 마음대로 깨지게 되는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어, interactive하게 수정이 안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우시고 자, 이렇게 해 놓으시게 되면은 보실게요.
예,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유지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뭐였죠? 음. 이 벽체 밖으로 하나 삐져나온 아이 있죠? 이것도 배제를 시켜야겠죠. 그럼 어떻게? 이 아이 선택하시고 자, Control Shift Move 해서 element 해주신 다음에 자, 빼고 싶은 아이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자, 안 빠졌네요. 그러면 여기를 밑을 잡고 이렇게 밑으로 한번 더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아, 빠졌었군요. 여기만 빠져서 제가 착각을 했었습니다. 그럼 여기 밑에도 잡고 쭉 아래로 이동. 자, 얘 잡고 위로 이렇게 이동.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예, 되겠죠? Start Interactive. 예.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예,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모디파이어가 굉장히 강력한 거는 단순 반복 수정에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선택을 하시고요. Control V, 카피, 예, 제자리 카피합니다. 그럼 요 Array 된 물체가 그대로 있고요. 이 상태에서 자, 클릭, 자, 위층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다가 클릭하시게 되면은 예, 바로 요렇게 예, 나오게 되죠. 자, 이 아이는 조금 더 위에까지도 연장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연장해 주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 뭐냐. 자, 여기 밑에 기존 spline을 잡으시고 자, vertex mode 들어가셔서 이게 아마 쓰리디 Max 이공이이부터 지원되는 그런 기능인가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Shift Vertex 들어가면 자, 이렇게 spline이 나오게 돼요. 자, modify 하니까 어때요? 자, 또 이렇게 음, 하시면은 쭉쭉쭉쭉 나온다. 자, 그리고 이 아이 Control V 하셔서 음, 카피하시고 Extrude 이천사백, 아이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죠. 자, 굉장히 쉽게 모델링이 되죠. 그리고 요 밑에 예, 일정 부분이 예, 요 타일의 반 정도로 이제 잘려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에, 여기 맨 밑에 보시면 또 기본 spline 있어요. spline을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V 하셔서 copy isolate 해볼게요. 자, 이런 거죠. 자, 여기를 일단은 vertex 지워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sweep modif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로 기준 잡을게요. 그리고 박스 높이는 반이니까 백삼십, width는 좀 넉넉하게 백 정도 줄게요. 아, 여기구나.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를 이제 잘라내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V-Ray와 Corona의 사용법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지금 요 물체를 가지고서 지금 요 array된 타일을 예, 잘라낼 거예요. 렌더링에서만 잘라낼 건데, V-Ray 같은 경우에는 V-Ray 클리퍼의 mesh mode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Corona는 더 간단합니다. 그냥 예, 재질 하나만 적용하시면 끝이에요. Corona Slice Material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를 지금 요 잘라낼 object에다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블랙으로 변하고요. 자, 그리고 에프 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밑에 그대로 있어요. 어, 모델링 상태에서는 그대로인데 예, 렌더링에서만 효과가 있는 거예요. V-Ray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똑같은 개념인데 약간 사용법이 살짝 다른 것 뿐이에요. 렌더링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좀 테스트 렌더링 하느라고 살짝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렌더링해서 밑에가 잘려서 렌더링이 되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아이의 강점은 뭐냐? 자, 아이고. 자, spline mode 들어가서, 자, vertex 여기 잡으시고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예. 여기서도 변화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일단은 요거 잘 잘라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어정쩡하게 자르면 안 되겠죠? 이런 한 뭐, 예, 조금 더. 네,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 렌더링에서만 된다는 거예요. V-Ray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뭐야? 네, 이 노란색을 되어져 있는 뒷벽까지 다 잘라버렸죠. 그래서 이 노란색 벽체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요. 유지. 정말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재질 가셔서 Slice Material에서 자, 배제할 아이, 렌더링에서 이 잘라내는 걸 배제해야 될 아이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요 뒤에 노란색 벽체죠. 그래서 노란색 벽체를 잡으시고, 맞나? 네, 맞죠. 자, 이 벽체를 잡으신 상태에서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exclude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자, 보시다시피 네, 타일만 이렇게 예, 잘려서 어, 렌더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 모디파이어 굉장히 편리한 이유는 뭐냐면 뭐 view에 따라서 요 지금 세로 reveal이 여기 떡져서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클라이언트들이 그냥 이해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보이게 해달라고 늘려달래. 그러면은 음, 간단하죠. 자, 여기서 spacing이 육이니까 뭐 십이 이렇게 늘려봅시다. 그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뭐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예. 원래는 육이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쉽게 쉽게 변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요 두께를 바꿔달라, 타일의 두께. 그러면 제가 이게 다 스택으로 쌓아놨으니까 아, 십오 밀리미터가 아니라 아, 나는 삼십 밀리미터를 이렇게 두껍게 보고 싶어. 아, 그럼 이렇게 두껍게 해도 되고요. 요 밑에는 지금 따로 되어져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동일하게 적용을 해 주셔야겠죠. 뭐 십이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인터랙티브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예, 굉장한 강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삼 점 이, 이공이삼 점 이 버전에서 이 Array 모디파이어가 들어왔는데요. 정말 강력하고 편리합니다. 그래서 요 방법, 예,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고, 예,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